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스트롯 이야기를 전달해드리는 기자입니다. 십이월 십칠일 첫 방송을 앞둔 미스트롯 투가 드디어 라인업을 발표하였습니다. 아, 이건 무슨 일반인 오디션이 아닌 연예인 오디션 같은데요. 그만큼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나왔다는 뜻입니다. 미스터 트롯 투에 출연할 주요 인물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슐리, 이분은 뉴욕 맨하탄 음대 성악가를 졸업한 팝페라 가수로 너목보 식스에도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그분이 부른 노래는 무려 팔십만 회를 넘는 조회수로 화제가 되었었는데요. 백 번 이상 들었다는 댓글도 있었습니다. 팝페라 가수가 부르는 트로트, 기대가 되죠? 임서원. 임서원 양은 열 살의 어린 나이지만 노래가 좋아 전국 노래자랑, 아침마당 등 다양한 방송에 출연했으며 특히 길거리 버스킹 무대는 유튜브 조회수 백십일만 회를 기록하기도 하였습니다. 김성은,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이죠? 그렇습니다. 우리에겐 순풍산부인과에서 미달이라는 이름으로 더 친숙한 아역배우 출신 배우입니다. 이 김성은님은 미달이라는 꼬리표가 너무 싫어서 유학을 가기도 했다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번 출사표도 미달이 말고 김성은으로 기억해주세요 이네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박주희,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원곡 가수가 출연하신다고 합니다. 황우림, 너목보에서 제이와이피가 놓친 연습생으로 출연하며 이름을 알렸습니다. 해당 영상은 유튜브 조회수 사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엄청난 히트를 쳤는데요. 제이와이피 공채 팔 기 일 등 출신으로 삼 년간 연습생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김다나, 히든싱어 식스 장윤정 편에서 최종 라운드까지 가며 화제가 된 김다나님. 특히 이번에 마스터로 출연하는 장민호님과도 절친이라고 하는데요. 두 분 다 술을 못 드셔서 치킨에 콜라로 두세 시간씩 수다를 떨었던 사이라고 합니다. 전영락, 엄마 손은 약손, 엄마 손은 약손. 아, 제가 배가 아프면 엄마가 배를 만져주시며 불러주시던 노래의 주인공 전영랑님입니다. 트로트퀸, 보이스퀸 등에서 이름을 알리신 정영란님, 미스터 트로트에도 출연을 하시군요. 반갑습니다. 장태희, 큰 키와 글래머스한 몸매로 이미 매니아층들의 사랑을 받고 있었던 장태희님은 대한민국 일 등 패션 커뮤니티 디젤 매니아에서 김태희보단 장태희라는 글이 올라올 정도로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 김소유, 미스트롯 원에서 최종 칠 위를 차지했던 김소유님이 미스트롯 투에 다시 출연하신다고 합니다. 김소유님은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 소속 가수로 김호중님과 같은 소속사입니다. 이번 시즌투에서는 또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하겠습니다. 김태연, 국악신동으로 불리는 김태연 양은 다양한 티비 프로그램에서 이름을 알렸는데요. 불후의 명곡, 보이스트롯, 아이컨택트, 아침마당, 심지어 예능 프로그램 아는 형님에도 출연하며 인지도를 쌓은 김태연 양은 실제로도 이천십구 년 판소리 초등부 대상을 받으며 실력을 인정받은 국악 소리꾼입니다. 건미희, 이미 유튜브에서는 구독자 약 십만 명을 거느리고 있을 정도로 유명한 건미희님은 초혼을 국악 버전으로 커버해서 백만에 가까운 조회수, 진또배기를 국악 버전으로 소화한 영상이 구십만 조회를 기록하였습니다. 전국 노래자랑에 나온 영상의 댓글을 보면 미스트롯 투에 나와달라는 댓글이 있었는데요. 정말 나와주셨네요. 기대하겠습니다. 백수정, 트로트 십삼 년차 가수 백수정님은 사실 미스트롯 원에도 나온 적이 있었는데요. 출연 당시 백수정님은 지나친 기교 섞인 노래로 마스터 장윤정님, 신지님, 신기를 건드셨고, 아, 그리고 지나친 자신감으로 시청자들에게 반감을 샀었는데요.
네.
만약에 떨어지시면 예, 그 기분이 또 상당히 상하실 것 같기도 한데.
네. 어, 제가 과연 떨어질까요? <laughs> 아, 그것보다 저는 여기 계신 선배님들의 눈과 귀를 믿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이번에는 이미지 변신에 성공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송하예. 케이팝 스타 시즌투에 나오며 이름을 알린 송하예는 이천십사 년 솔로 데뷔를 한 가수입니다. 젊은 친구들에게 더욱 유명한 송하예는 이천십구 년 네 소식이라는 곡은 멜론 차트 구 위에 올랐으며 새 사랑이라는 노래 또한 차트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음원 사재기 의혹을 받으며 곤혹을 치르기도 하였죠. 그러나 그녀는 이미 유튜브 구독자 수 이십만 명을 넘는 스타입니다. 진달래. 임영웅님과 가요쇼에서 콜라보를 한 적이 있는 진달래 가수님이 미스트롯투에 출연하시네요. 소유미. 복면가왕, 트롯신이 떴다 등에서 이름을 알린 소유미님. 아버지가 가수며 오빠 또한 가수인 가수 집안입니다. 오늘은 기대가 되는 십오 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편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